칠월 십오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칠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예, 본문의 말씀으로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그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었으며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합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이제 그의 나이가 백이십 세가 되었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가 가까웠습니다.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을 당부합니다. 특별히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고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모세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며 권면합니다. 자, 권면의 핵심을 한마디로 정리하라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모세로부터 리더십을 넘겨받는다는 사실에 어쩌면 두려워했을 겁니다. 이제 자신이 모세를 대신해야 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한 모세가 이제는 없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한 모세가 이제는 없습니다. 어쩌면 불안해할 겁니다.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하는 전쟁을 감당해야 합니다. 두려움 가득한 여호수아인데 이 여호수아를 향하여 모세가 권면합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약속의 기업을 허락하시고 앞으로 나아가라 하십니다. 이 일에 있어서 우리가 지녀야 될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강하고 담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자, 이 명령이 요구하는 자세가 무엇일까?
무엇에 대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가? 우리는 쉽게 원수와의 싸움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원수와 싸울 때 있는 힘을 다하여 열심히 싸우라, 그러면 이길 것이다. 어쩌면 우리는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닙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적과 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자, 팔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팔 절 맨 앞에 있는 접속사 그리하면, 이건 원래 원문에 없는 표현입니다. 이거 빼고 해석하셔야 합니다. 칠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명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겁니다. 이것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은 이 모습이 조금 더 선명합니다. 일 장 칠 절 팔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자, 이 말씀에서 무엇에 강하고 무엇에 담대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는 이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한 겁니다. 자, 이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이성을 넘어서는 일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자, 이 일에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를 기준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물이 넘치는 요단강을 건너라 하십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하는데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게 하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라고 명령하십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강하고 담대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이 넘치는 요단강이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건널 겁니다. 견고한 여리성이 무너져서 우리가 그 땅을 점령하게 될 겁니다. 자, 이뿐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합니다. 한 번도 비가 내린 적이 없는 땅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겠다, 그러니 방주를 지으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는 갈 바를 알려주지 않고 부르십니다. 아버지와 본토 친척의 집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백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구십 세가 된 사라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라 하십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이것이 나를 향한 구원의 사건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강하고 담대하게 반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게 될 겁니다. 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에 담고 마음에 새기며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